86페이지 128번입니다. 수학적 귀납법 이거 개념 알고 있나? 개념 카드 적어놓을까? 알고 있으면 안 적어도 되고. 수학적 귀납법 적어놔. 아는 거야? 알아?
네, 저 없어요. 개념 카드.
아무거나 저 한 장. 자, 수학적 귀납법 갑니다.
이렇게 들고 있네?
그냥 3단계 풀이법. 3단계 풀이법. 아마 부등식이 나오진 않을 거고 내신이 아니라서 대부분 등식이 나올 거거든. 3단계 풀이법. 1단계 뭡니까? K가 1일 때 여기 n이 1일 때로 할까? N이 1일 때. N이 1일 때 성립하는 것을 내 눈으로 확인해야 됩니다. 동그라미 2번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됩니다. 3번 n이 k 플러스 1일 때 성립하는지 확인해주면은 증명 끝. 이렇게 됩니다. 되겠지. 자, 문제 풀러 갑니다. 그래서 첫 번째, 이렇게 되면 엄청 복잡한 식이다, 그지? 근데 이거를 만족시킨대. 그 다음에 다음은 일반항이 이거임을, 일반항 AN이 이거임을 수학적 귀납법을 이용해서 증명을 해달래. 그러면은 n이 뭐일 때, 이거 잘 봐야 돼. 여기에 선생님이 n이 1이라고 했잖아. 첫 번째가 성립하는 걸 확인해달라고 했는데 n이 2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잖아. 그럼 2를 확인하는 게 아니라 2를 확인하는 거야. 2. 두 번째, 그러니까 처음이 중요한 거지 뭐 숫자 1이 중요한 게 아니다. 근데 여기는 1이라고 돼 있잖아. 그래서 n이 1일 때 성립하는 것을 내 눈으로 직접 확인해 주는 거야. 그럼 n의 1을 여기도 한번 넣어야 되겠고 여기도 한번 넣어야 되겠네. 맞지? 근데 여기는 별로 필요 없을 것 같긴 하다. 왜냐면 여기는 2부터 구해지거든. 이거인지 확인하면 되네. 맞지? 그러면은 A1 밑에 거 저 숫자 집어넣으면 돼. 2 곱하기 4 플러스 1 곱하기 1 이렇게 되겠네. 그럼 9 되는 거 맞죠? 맞네. 이렇게. 두 번째, n이 k일 때는 성립한다고 가정만 하는 겁니다. 내가 확인할 수가 없어. 얘가 맞는지 틀린지 확인할 수가 없어. 그냥 맞다고 가정을 해버리는 거야. 자, 그래서 저 위에다가 이제 k를 넣을 거니까 k를 저기다가도 집어넣고 여기다가도 집어넣을 거야.
근데 밑에다가 집어넣으면 되나? 이거임을 수학적 귀납. 밑에 걸 먼저 집어넣을게. AK는 2 곱하기 4의 K제곱에다가 플러스 K에다가 곱하기 2의 1 마이너스 K제곱 인 거죠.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이제 K 플러스 1, 이게 그냥 그거라고 저 뭐야 일반항이라고 가정을 하는 거야. 3번으로 갑니다. 3번으로 가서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얘가 성립하는지 확인해주면 되는 겁니다. 성립을 확인해주면 된다. 요번에는 위에 거 아래 거 둘 다 써야 되겠다, 그지? 합니다. 근데 저 밑에 거 일단 AK, 내가 원하는 목표가 뭐냐면, 원하는 목표는 이거야. 저 밑에 거 AK 플러스 1 은 2 곱하기 4의 K 플러스 1제곱 플러스 K 플러스 1 곱하기 2의 K 1 마이너스 K 플러스 1이잖아. 맞지? 그러면은 마이너스 K제곱 되는 거 맞아? K 플러스 1 나온 말이야. 이렇게 이게 지금 일반항인 걸 확인해 주면 되는 거야. 그럼 저 위에다가도 K를 집어넣어보자. K 집어넣으면은 2K 에다가 AK 플러스 1, K 넣은 거다. K. 그러면은 K 플러스 1 AK, 그 다음에 플러스 7K 마이너스 1 에다가 2의 2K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된 거지? 그래서 이게 요렇게 되는 거를 확인해 주면은 n이 k 플러스 1일 때 성립하는지 확인해 준 거니까 이해되겠죠? 자, 이런 겁니다. 근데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게 뭐가 있냐? 7k 마이너스 1, 7k 마이너스 1, 2의 k 플러스 1, AK. AK를 집어넣으면 되겠네. AK를, 여기 있는 AK를 여기다가 집어넣자. 그럼 2에 2K가 있고 A에 K 플러스 1이 있고 K 플러스 1 있고 AK가 요거잖아? 그럼 저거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는 거야. 중괄호 안 해도 되겠네. 2 곱하기 4의 K제곱 플러스 K 곱하기 2의 1 마이너스 K제곱. 뒤에 거는 계산 안 할 건데 그래도 다 적어주자. K, 7K 마이너스 1에다가 2의 2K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되겠지? 그럼 우리가 지금 목표로 하는 얘랑 얘가 같아버리면 끝나는 거잖아. 되겠죠? 지운다 이거.
계속 갑니다. 이제 저 계산만 해주면 되니까 계산하러 가자. 우변부터 정리 좀 합시다. 2k에 a의 k 플러스 1, a의 k 플러스 1은 우변 정리합니다. 우변 정리하면은 얘가 지금 4의 k제곱 가지고 있고 이렇게 돼 있거든. 그러면은 2k 플러스 2에 4의 k제곱 되는 거죠. 된 거지? 그 다음에 요 뒤에 거는 이거를 앞으로 보내면은 플러스 k제곱 플러스 k 에다가 2에 1 마이너스 k제곱 이렇게 되죠. 그 다음 마지막으로 뒤에 있는 거는 그냥 또 적어주는 거지. 7k 마이너스 1에 곱하기 2에 2k 플러스 1제곱 이렇게 되고 있지? 여기서 이것만 남기면 돼. A의 k 플러스 1 이것만 남기면 돼. 2k로 전부 나누면 된다는 얘기잖아. 맞지? 2k로 나눕시다. 그럼 얘는 일단은 그 뭐가 되냐? 2로 나눴다고 생각해봐. 그럼 얘는 k 플러스 1이 되죠. K 플러스 1, k 플러스 1, k 플러스 1이 됐어. K 플러스 1. 그 다음에 2k로 나눴어. 2의 k제곱이 아니네. 2k네. 2k로 나눴어. 그럼 얘는 뭐가 돼? 1이 되고 얘는 저기 k분의 1이 되죠. 거기에 4의 k제곱. 내가 원하는 건 이건데? 이건데 왜 저렇게 나오지? 계속 해보자 어쨌든. 그러면은 얘는 2k분의니까 2k분의니까 2k분의 이렇게 일단 할게. K제곱 플러스 k에다가 2의 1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2k분의 7k 마이너스 1에다가 2의 2k 플러스 1제곱 이렇게. 자, 이 상태에서 k는 얘 약분시키고 2는 얘한테 주자. 되겠죠? 얘가 좀 깨름직하긴 한데 얘가 뭐지? K분의 k 플러스 1인데 4의 k제곱 플러스 2 얘 줄 거야? 그러면 2가 약분돼서 사라진 거 보이지? 그럼 2의 마이너스 k제곱 되는 거 보이지? 이거 이거 말이야. 이렇게. 그럼 얘를 약분할 거니까 얘가 뭐가 되면 돼? k 플러스 1 되면 되죠. 이렇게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. 2는 얘 주고 k는 얘 줄 거야. 그럼 플러스 7 마이너스 k분의 1 에다가 얘를 얘 주면은 플러스 1이 날라가겠죠. 그러면 플러스 2의 2k제곱 이렇게 됩니다. 아, 앞에 거랑 계산이 되겠네. 자, 그러면은 계속 갑니다. 여기 ak 플러스 1 이렇게. 아, 이 문제는 박스를 안 보고 푸는 게 더 나을 때가 많아. 수학적 귀납법 같은 경우는. 근데 얘가 4의 k제곱이거든. 그럼 이거 두 개가 계산돼요. 맞지? 그럼 얘를 살짝 바꿔서 내가 원하는 꼴로 바꿔주면은 k분의 7k-1 이렇게 바꿔서 뒤에 것도 4의 k제곱으로 바꿉시다. 이거랑 이거랑 이제 계산하면 되죠. 계산합니다. 그러면은 4의 k제곱은 그대로 있고 이거랑 이거 계산하면